안녕하세요, 카잼TV 시청자 여러분, 이재림입니다. 이렇게 구석에서 인사하기도 처음이네요. <laughs> 신형 혼다 오딧세이 보러 왔습니다. 페이스리프트 모델이긴 한데 정말 달라진 게 많이 없어서 오늘은 정말 3분 컷으로 끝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이 그릴이 달라졌고 이런 블랙 바가 생겼어. 그래서 좀 귀여운 얼굴이 됐나? <laughs> 그런 게 있고요. 끝입니다. 그리고 방향지시등은 또 이렇게 들어가네. 이건 뭐 달라진 거 없죠. 휠이 달라졌고요. 휠은 전보다 더 멋있어졌는데 사실 뭐 오디세이에서 멋있는 뭐 파츠를 뭐 중요시하고 그럴 건 아니라서. 그리고 이거는 어쨌거나 차박 그런 걸 강조하기 위해서 혼다 쪽에서 준비를 했는데 완전 풀 플랫이구만. 이러면 정말 그 폭스바겐 옛날 그 콤비처럼 쓸 수도 있겠네요. 뒷모습도 뭐가 달라졌는지 아시겠어요? 요거 블랙 바가 생겼습니다. 그리고 없어요. 예. 내부적인 변화가 뭐 몇 가지 있는데 저기 저 디스플레이가 커졌어요. 그리고 이제 전에는 저기서 미러링만 됐었는데 이젠 스트리밍까지 됩니다. 근데 별매로 그 크롬캐스트 그거 구입하셔서 사면 됩니다. 이전에 그 디스플레이 크기 작은 거 쓰셨던 그것 가지고 있는 차주분들은 적용할 수 없어요. 그래서 이게 화질도 좋아졌고 크기도 커져 가지고 그 부분에서는 확실히 뒷자리 탑승객에게는 뭐 큰 메리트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아이들 뭐 시청 테레비 보면은 눈 나빠지는데 아무튼 그래도 뭐 좋은 요소고, 그리고 저기도 저 디스플레이도 더 좋아졌다 <laughs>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, 인테리어는 지금 달라진 게 없어요. 시트 칼라 달라진 정도? 요거 말고는 없어요. 제가 지금 대충 찍으려는 게 아니라 지금 아주 찍을 수 없는 상황이에요. 이거는 이제 차주분이 체감할 수 있는 기능이긴 하겠는데, 근데 그것도 체감이 쉽진 않을 것 같아요. 뭐냐면은 요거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 중에 보행자 인식 기능 있죠. 그게 좀 개선이 됐대요. 근데 전에는 사람만 인식했다 그런다면 이제는 개 또는 뭐 자전거, 오토바이, 개, 강아지까지 모르겠다, 인식할 수 있게 됐다고 했는데 사고 나지 않고선 모를 일이니까 그렇습니다. 네. 그리고 이것도 근데 이게 화면이 커졌지만 수동식이네. 닫는 건 여전히 수동식이라는 거, 여는 것도 예, 전동식은 아니에요. 그리고 이것도 카메라 룸미러는 아닙니다. 그냥 ECM 그 눈부심 방지 기능만 들어갔어요. 요 디스플레이가 좀 좋아졌고요. 그거 말고는 저 10단 변속기라든지 3.5 iVTEC 엔진이라든지 그런 변화가 없다 입니다. 진짜 3분 컷이죠? 조만간 시승기로 <laughs> 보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